닌텐도 통합 에뮬레이터인 델타를 시작으로 피에스피 에뮬레이터인 피피에스피피도 출시했고, 완전 통합 에뮬레이터인 레트로아크까지 출시하면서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로 고전 게임을 쉽게 즐길 수 있게 됐어요. 근데 아무래도 화면에 있는 가상 터치 컨트롤러로 조작을 해야 되니까 화면을 뭐 가리는 것도 좀 보기 싫고 조작도 어렵고 해서 적당한 컨트롤러를 찾아보다 발견했는데 비에스피의 디 나인이라는 컨트롤러예요. 디자인부터 해서 조금 재밌는 제품인데 간단하게 개봉해보고 실제로 연결해서 조작도 해볼게요. 먼저 패키지 전면을 보면 좌측 상단에 비에스피라고 써져 있고 아래에 디 나인이라고 모델명 적혀 있어요. 그리고 아래에는 무선 게이밍 컨트롤러라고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백삼십 밀리미터에서 최대 이백팔십 밀리미터까지 늘어난다고 하니까 뭐 어지간한 기기들은 다 거치할 수 있는 정도예요. 이 비슷하게 유명했던 컨트롤러 중에 게임서의 지 에잇이라는 컨트롤러가 있었는데 그 제품은 아이패드 미니나 와이 칠백 같은 작은 태블릿을 연결하려고 해도 별도 개조 작업이 필요했었는데 이건 그냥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네요. 그리고 전면에 태블릿 거치된 사진을 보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이죠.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포털이라는 리모트 플레이 전용 기기랑 컨트롤러 부분이 아주 흡사하게 생겨서 뭐 일명 짭포탈이라고도 불리더라고요. 그 옆쪽에는 지원하는 게임기 기종들이 나와 있는데 닌텐도 스위치, 그리고 윈도우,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까지 이렇게 네 개 다 지원을 해요. 이 정도면은 지금 현존하는 모든 게임기의 플랫폼은 다 지원한다고 봐도 되는 거죠. 개봉하면 이 컨트롤러랑 높이 맞춰주는 브라켓 두 개 있고 유에스비 씨 투 에이 케이블 하나 있고 설명서까지 있어요. 저는 최근에 쿠팡 로켓 직구로 이 제품 구입했었는데 삼만 삼천 원 정도였거든요. 근데 너무 좀 저렴하고 포장도 좀 허술해서 찾아보니까 이게 구매 시기에 따라 포장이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저렴하니까 이 정도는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설명서는 중국어, 일본어, 영어까지 세 개 언어로 지원되어 있어요. 컨트롤러 왼쪽부터 보면 십자 패드 있고 아날로그 스틱 하나 있어요. 그리고 위에는 select 버튼, 그리고 전원 역할하는 홈 버튼이 하나 있고요. 우측은 터보 버튼, 스타트 버튼, 그리고 아날로그 스틱 하나 더 있고 조작 버튼들이 있는데 이게 재밌는 게 플레이스테이션이랑 엑스박스랑은 버튼이 다르잖아요. 근데 그걸 버튼 하나에 둘 다 그 모양을 그려놨어요. 네모는 플레이스테이션이고 안에 있는 X는 엑스박스로 구분하면 될 거예요. 아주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위쪽에는 충전을 위한 유에스비 씨 단자가 있고 요 엘알 버튼들이 있는데 엘투 같은 경우는 그냥저냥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엘원은 버튼감이 조금 별로예요. 제가 집에서 듀얼센스도 사용하고 엑스박스 컨트롤러도 사용하고 있는데 그런 컨트롤러에 익숙해서 그런가 버튼감이 조금 저렴한 장난감을 만지는 느낌이 좀 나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매크로 버튼 양쪽에 하나씩 있어요. 이건 별도로 할당해서 매크로 키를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개인적인 취향일 수 있는데 저는 버튼 누를 때 딸깍 소리가 크게 나는 컨트롤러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집에서도 엑스박스 컨트롤러보다 듀얼센스를 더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요. 근데 이것도 딸깍거리는 게 좀 거슬릴 정도고, 십자 패드도 방향별로 하나씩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통으로 되어 있는 것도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가격을 생각하면 다 넘어갈 수 있고, 저는 이 제품을 온전히 에뮬 게임을 위해서 구입한 거라서 이 정도만 해도 사실 충분하기는 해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제품은 재밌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 연결되고 아이오에스 모드도 있어요. 그리고 피씨랑 닌텐도 스위치 모드까지 전부 다 있어서 필요한 기기에 원하는 모드로 연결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신기했는데, 특히 아이오에스에선 플레이스테이션 사 컨트롤러인 듀얼쇼크로 인식을 해버려서 집에 플레이스테이션이 있으면 외부에서 리모트 플레이도 할 수 있고 당연히 게임 패스도 전부 할 수 있어요. 이런 모드 전환은 이 홈 버튼이랑 이 버튼들 조합으로 변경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홈 버튼이랑 B를 누르면 듀얼쇼크로 인식하고 홈 버튼이랑 X를 누르면 뭐 안드로이드 모드로 연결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별도로 판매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수신기도 연결이 되고 유에스비 유선 연결하면 플레이스테이션 삼, 사, 오 모드로도 사용된다고 하니까 진짜 약간 올인원 게임패드 느낌이긴 하겠네요. 일단 연결해서 게임을 좀 해볼게요. 저는 참고로 아이패드 미니 식스에 사용하려고 구입을 했고요. 거치를 하면 대략 이런 모습이에요. 무게도 적당히 괜찮고 게임하기에는 적당한 그런 모습이에요.
게임을 좀 해보니까 확실히 비싼 컨트롤러에 비해서 좀 부족해요. 버튼감도 그렇고 조작도 그렇고 원하는 대로 좀 잘 안되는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리모트 플레이나 게임 패스로 활용하신다면 아마 조금 답답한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예전 고전 게임들 그냥 가볍게 하신다면 전혀 부족함 없는 정도니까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게임에서 지원하면은 진동도 오는데 이 진동이 막 가벼운 느낌이 아니라 꽤 묵직한 진동이라 이건 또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단점이 또 하나 있는데, 아이패드 같은 거 이렇게 가로로 거치해놓고 게임하다 배터리 없으면 이 상태에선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거치대에서 분리를 해서 충전을 해야 되니까 뭐 때에 따라서는 불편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비슷한 다른 제품 중에는 연결 자체로 블루투스가 아니라 유에스비-C 단자로 연결해서 컨트롤러에 충전기 연결하면 바로 다 충전까지 되는 그런 제품도 있는데 확실히 그 부분에선 단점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BSP D9 무선 게임 컨트롤러를 살펴봤어요. 저는 저렴하게 구입하기도 했고 또 목적 자체가 가벼운 고전 게임들 용도로 구입했기 때문에 만족에 가까운데, 뭐 다른 컨트롤러 없이 이거 하나만 사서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엑스박스 그리고 막 컨트롤 해야 하는 최신 게임들을 하실 생각이라면 만족도는 아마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 얼마 전에 레이저에서도 비슷한 형태의 제품이 나왔던데 뭐 그 제품은 또 어떨지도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